안녕하세요, 샤르입니다. 이번에 제가 말씀드린 정보는 우마무스메가 신시나리오 이 점 오 주년에 돌입하면서 새로운 레이스 사양과 스킬들이 좀 변경된 점이 있습니다. 여러 커뮤니티에서 이제 작성된 정보들이 있지만은 아무래도 어 조금 이제 파편화된 정보들이 많다 보니까 한데 모아서 아 좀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과 슬라이드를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주의사항은 있습니다. 본 정보지는 일본 서버 이 점 오 주년 기점으로 해서 라크시나 업데이트된 내용을 정리한 것입니다. 그래서 한 서버에는 추가사항 및 다른 조기 도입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일단 참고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킬 변경 사항이 있습니다. 빅토리샷입니다. 빅토리샷은 현재 지속시간 사 초 원본 기준, 그리고 계승 시에 이 점 사 초였는데요. 이것이 버프가 돼서 지속시간 오 초, 계승 시에는 삼 초의 효과로 바뀝니다. 대신에 순위 조건 및 발동 위치는 동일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결사의 각오입니다. 결사의 각오는 현재는 라스트 스퍼트 직선에서 중거리에서 발동되는 속도 스킬이었는데요. 이 발동 위치가 종반 최종 직선으로 변경이 됩니다. 따라서 결사의 각오로 내장하고 있는 우마무스메 중에서 진화 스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네오 유니버스라던가 메지로 아르당이라던가 이 진화 스킬도 발동 위치가 모두 변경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구력 시스템 변경입니다. 일부 좀 변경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스태미너 시스템이 있는데요. 음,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것이 발동되는 구간은 바로 십일 번에서 십오 섹터 부분, 중반의 후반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스태미너 승부. 스태미너가 천이백일 이상일 때 라스트 스퍼트에서 최고 속도 보정, 즉 단 이제 이천백 미터 일 미터, 죄송합니다. 단 이천백일 미터 이상 경기장만 발동됩니다. 이 스태미너 승부 구간은 이쪽입니다. 유일하게 이쪽에서 발동되는 스킬인데요. 음, 속도가, 최고 속도가 좀 약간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치 선정 조정, 이 중간 라인에서 섹터에서 발동되고 쿨 타임 일 초, 판정 간격은 이 초에 따라서 발동되는데 이에 따라 온존, 리드 확보 등등이 발동이 됩니다. 자, 그럼 온존은 무엇이냐? 지구력 온존. 발동 구간 중에 지구력이 부족하다 판단할 때는 속도를 낮추고 완주를 목표로 둡니다. 그래서 중반의 후반 부분에 속도가 약간 하락된다는 점에 디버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드 확보, 지구력이 충분할 경우 뒤에 추격해오는 각지를 겨냥해서 지구력을 소비하여 중반 속도를 높입니다. 즉, 도주인 경우 예를 들어서 선행이 이제 추격을 해올 때는 약간의 스태미너를 소비를, 즉 지구력을 소비를 하면서 속도를 약간 올리게 되는, 즉 도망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제 부분 때문에 추입들이 좀 많이 힘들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조금 이따가 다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위치 선정 확보, 선두와 거리가 멀거나 다른 우마무스메가 근접해 올 경우에는 지구력을 소비하여서 추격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두 부분을 추격을 해온다. 그리고 우마무스메가 근접해오기 때문에 마군에서 빠져나가기 위해서 속도를 올리는 그런 거라고 간단하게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태미너 승부 부분입니다. 먼저 이천백일 스태미너 이상에서만 발동이 되고요. 라스트 스퍼스, 스퍼트 돌입 시에 목표 속도 최대치가 상승되는 부분인데요. 대략적으로 수치는, 음, 한 흰딱 속도기 정도가 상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백 미터 이하에는 발동을 하지 않고요. 이천백일 미터 이상에서만 발동을 합니다. 최악 컨디션일 때는 스태미너 기준치에 충족 못할 시에는 발동을 하지 않고요. 또한 이 스태미너 천이백일 이상의 조건에는 패시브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스태미너 승부는 이제 이천백 미터부터 발동을 하지만 효율은 이천사백 미터를 넘어가면서 상승합니다. 이 여러 가지 표가 있는데요. 어, 너무 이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천사백 미터 이상부터는 효과가 좋구나. 그리고 스태미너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속도가 좀 빨라지는구나. 대략적으로 한 영 점 일육 정도면은 뭐 직선 달인 정도의 속도가 발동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value의 예시로는 스태미너 천이백 이상 기준이었을 때 이천사백 미터 기준입니다. 스태미너 백이면 스피드가 삼십삼 정도의 패시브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타 영향으로는 또한 속도를 높이게 되려면은, 어, 파워도 당연히 가속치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가속이라고 해서 꼭 이제 가속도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고 최고 속도를 빠르게 도달하는 것도 파워가 영향을 주기에 이 또한 스태미너 승부 부분에서 적용이 된다는 점은 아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파워도 높여야 된다. 자, 지구력 온존입니다. 지구력 온존은 레이스 오십 퍼센트 이후 이 구간 섹터에서 충분한 지구력이 없을 시에 자체적으로 속도를 좀 죽이고 지구력을 보존하는 시스템입니다. 지구력을 이제 부족한지 아닌지를 이 초 간격으로 체크하면서 어, 부족, 지구력이 부족하다라고 판단되면은 이제 지구력 온존이 발동되는 디버프 정도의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발동에 따른 어, 회복기죠. 회복기의 value up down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바로 이 점입니다. 호전의식 같은 경우에는 중반 직선에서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포지션 킵 부분이죠. 예를 들면 교토 경기장 삼천 미터, 우리가 곧 맞이할 말오스 삼천 미터 장거리 경기장 기준으로는 이 포지션 킵 전에 호전의식이 무조건 발동이 돼서 value가 굉장히 상승됩니다. 하지만 원의 마에스트로 같은 경우는 발동 구간이 일 코너 부분, 이 부분이기 때문에 포지션 킵이 종료되는 부분이죠. 포지션 킵이 왜 중요하냐? 바로 요 섹터를 포지션 킵이 지나자마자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구력이 없을 시에는 원의 마에스트로가 빠르게 터져주지 않는 이상은 지구력 온존 효과가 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호전의식의 skill value가 굉장히 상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느 정도의 페널티가 있느냐? 내리막을 못하는 것처럼 온전히 발동 시에는 지속적으로 중반의 후반 속도가 남들에 비해 줄어듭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몇 초간의 간격으로 계속 체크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그것이 만약에 정말 디버프가 길게 걸린다면 쭉 속도가 늦어지는 그런 이제 나쁜 디버프로 발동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전 판정을 막아주지 못할 확률이 상승하기 때문에 원의 마에스트로 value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전보다는 많이 내려간다는 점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치 선정 조정, 조정입니다. 어, 파워와 근성의 영향을 받는 것 같은데 뭔가 여러 가지가 지구력 소비부터 시작해서 표가 좀 복잡하죠? 네, 이거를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모든 각질이 발동 가능한 속도 상승 효과입니다. 이 지구력이 마찬가지로 충분히 발동이 되면서 이 초 발동 후에 일 초의 쿨 타임을 가지고 있고요. 발동 조건은 지능입니다. 지능이 높을수록 발동 조건에 영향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 대도도 제외하고 대략적으로 일반 속도기, 레어 속도기 정도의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파워 근성이 높을수록 증가한다고는 하나 이 추가 상승량은 미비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점에 대해서 상대에 비해 나는 지구력 온전히 뜨고 상대는 위치 선정 조정이 발동이 된다면 중반의 후반 부분에서 속도 차이가 좀 많이 날 수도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스태미너가 점점 더 중요하다라는 거를 계속 머릿속으로 염두에 두시고 슬라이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리드 확보입니다. 자신보다 뒤쪽 각질 말딸이 일정 거리에 접근하면 발동이 됩니다. 기본 발동 확률은 이십 퍼센트 정도인데 지능이 높으면 발동률이 상승하나 현재까지는 어느 정도의 퍼센트를 좀 지니고 있는지는 상세하는 것은 불명입니다. 그래서 추후에 뭔가 정보가 업데이트 되거나 제가 알게 되면은 이것은 정보를 다시 업데이트를 좀 해볼게요. 그리고 이 초 발동 일 초 쿨다운의 위치 조정과 동일하다는 점을 알 수 있고요. 지구력 소모도 평균 삼십 정도로 위치 조정과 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무한 발동한 일은 좀 적고요. 적당한 구간 내리막을 한 번 정도 잘 타는 정도다 라고 이해하면 쉬운데요. 자, 이것 때문에 추입이 앞으로는 좀 누가 따라붙어서 앞으로 도망가는 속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좀 힘든 부분이 또 하나 발생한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스태미너 시스템의 최종 결론입니다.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태미너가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또한 랜덤 회복기에 의존하기보다는 스태미너 컷을 그냥 아예 충분하게 올려버리는 것이 더욱 안전합니다. 그리고 스태미너 컷을 올려버리기 때문에 이 충분한 스탯 확보로 스탯 역병의 value도 앞으로는 향후 점점 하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원의 마에스트로와 호전 일식을 비교하듯이 빠른 발동의 heal skill value가 굉장히 상승했습니다. 특히나 중반 무적의 힐 스킬은 온존 방어율이 평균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오 대 오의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사실 우리가 챔미를 할 때나 마로스를 할 때 스킬 발동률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쓰지 않습니까? 근데 오 대 오다. 이것은 굉장히 치명적인 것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스태미너 외에도 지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속도 영향을 주는 위치 선정, 리드 확보 등이 모두 지능에 따라서 발동률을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지능도 앞으로는 스태미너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어, 지능도 광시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입니다. 뭐 너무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냥 스태미너가 중요하다. 아, 스태미너를 앞으로 좀 많이 찍어야 되는구나. 아, 그리고 지능과 파워도 최대한 높게 찍어야 되는구나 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오늘은 짧은 정보 영상을 마치겠고요. 저는 조만간에 라크시나 첫 피브이피 매칭이죠. 말오스 교토 삼천 미터 정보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